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헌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거는 포스코퓨처엠입니다. 포스코퓨처엠 오늘 시가 대비해 가지고 이십만 원을 살짝 넘겼었거든요. 예, 넘겼다가 어, 시가에서 한 삼 점 오 퍼센트? 삼 점 사구 퍼센트네요. 삼 점 사구 퍼센트 올랐다가 어, 제가 약간 좀 다시 한번 윗꼬리 달리면서 눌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십만 원 딱히 의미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우리가 굳이 뭐 심리적인 저항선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런 거에 어, 일희일비할 필요가 전혀 없다 말씀을 좀 드렸고요. 우리 가장 중요한 건, 어, 지금 이 자리죠. 요 자리에서 딱 찍어놓고 가게 되면은, 어, 지지받고 그리고 이탈 나오니까 다시 한번 맞고 떨어지고 늘 이런 자리에서 exit 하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추세의 전환이 나왔을 때 돌파 나오고 다시 한번 밟고 올라가는 자리다. 사실 여기에서 밟고 가는 게 가장 좋았는데 좀 아쉽다. 그 정도로만 좀 정리해두고 가자고요. 아시겠죠? 어쨌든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저가 매수에 대한 매수는 또 붙어줬기 때문에 뭐 거래량은 좀 줄어들고 있다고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추세가 꺾이지는 않고 있어요. 오늘은 이 차트에 대한 분석을 하려고 녹화를 한 게 아니라 이 포스코퓨처엠이 지금 갖고 있는 이슈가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제이브이에이, 그죠? 그리고 이 새만금 흑연 자립공장입니다. 아, 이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기사 내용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포스코퓨처엠, 씨엔지알, 피노와 엘에프피 양극재 합작 투자 계약 체결. 이 합작 투자라는 걸 자체를 그냥 제이브이에이라고 합니다. 자, 이 내용에 대해서 그냥 간단 명료하게 조금 정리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포스코퓨처엠이 중국계 최대 배터리 소재 기업인 씨엔지알과 한국 자회사 피노 어, 이렇게 모여서 엘에프피 양극재 합작 투자 계약을 체결을 했고, 계약에 따라서 포항 영일만 사산단에 엘에프피 양극재 공장을 건설하며 이십육 년 착공이고요. 이십칠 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공장은 연산 최대 오만 톤까지 확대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에스에스 보급형 이브이 수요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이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기존 하이니켈 있지 않습니까? 하이니켈, 이 니켈 함량이 높은 고성능 배터리, 이 하이니켈 설비 일부를 엘에프피로 어, 전환해서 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공급을 시작할 예정이고요. 엘에프피 같은 경우에는 출력은, 어, 조금 낮은 편이지만 저렴한 가격과 긴 수명, 싸고 오래 간다. 예, <laughs> Made in Korea에 아주 적합한 내용이죠. 싸고 오래 가는. 이 덕분에 이에스에스의 시장에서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왜 지금 이슈냐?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간단하게 좀 내용을 정리를 해드린 건데 이게 왜 중요하냐라고 좀 보자면, 포스코퓨처엠은 기존의 하이니켈 중심의 프리미엄 양극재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강했죠. 근데 이번 계약으로 이 포스코퓨처엠은 기존의 하이니켈 중심의 프리미엄 양극재 기업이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했는데 이번 계약으로 엘에프피 시장에도 본격적으로 어, 진입을 하게 됐다라는 점이 산업적으로 큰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뭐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이 이에스에스 시장 성장 가속화라는 내용인데, 최근 글로벌 이에스에스 시장이 빠르게 커지고 있고요. 그리고 엘에프피는 이에스에스용 배터리에서 가격 경쟁력과 그리고 안정성이 계속해서 부각되고 있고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죠. 그리고 공급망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을 드리고 가야 되는데, 이 씨엔지알 같은 경우에는 중국 기업이잖아요. 예, 중국 기업인데 공장 생산은 어디서 하느냐? 중국이 아니라 한국에서 한다. 말씀드렸던 포항에서 이뤄집니다. 그래서 중국산 제품을 그대로 갖다 쓰는 것보다 글로벌 오이엠의 공급망 다변화 요건에 부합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Made in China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한 Made in Korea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설비에 대한 활용성과 뭐 속도, 어, 이런 면에서 좀 말씀드리자면 이미 하이니켈 공장이 있는 설비 일부를 제가 아까 엘에프피로 전환한다 그랬죠. 그러면서 이제 투자에 대한 효율을 높이는 겁니다. 어, 효율을 높이고 시장의 변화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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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렌드에 맞춰서, 어, 대응하려는 전략적인 부분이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포인트는 또 뭐가 있느냐? 엘에프피의 생산 시작 시점 언제였어요? 이십칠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현실적으로 이게 지켜질 수 있는가, 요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체크해 봐야 되는 항목에 넣어둬야 되고, 그리고 공장 규모 확대 계획의 실현 가능성 오만 톤이라고 했는데 이 오만 톤이 글로벌 시장에서 얼마나 의미가 있는 스케일인지, 그리고 뭐 이에스에스와 이브이가 있죠. 이에스에스와 이브이 중에 이브이는 수요에 대한 둔화가 있고 이에스에스도 물론 계속해서 커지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똑같이 얘기를 해도 무조건 이에스에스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마진율이 훨씬 더 높기 때문이에요. 시장에 대한 capa가 아예 다릅니다. 그래서 이에스에스와 보급형 이브이 중 어떤 수요처에 우선적으로 공급이 되는지 이런 것도 좀 우리가 봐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타 양극재 기술과의 포트폴리오 균형, 뭐 하이니켈과 엘에프피의 매출에 대한 비중 변화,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해봐야 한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흑연 자립 풀악셀 새만금 공장 이천이십칠 년 가동이라는 내용입니다. 자, 요것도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 포스코퓨처엠의 자회사 퓨처그래프가 있죠. 이 퓨처그래프가 전북 새만금 국가산단의 구형 흑연 공장을 건설 중입니다. 어, 공장은 사천삼백육십일억 원을 투자해서 연 삼 점 칠만 톤 규모의 구형 흑연 생산 능력을 갖출 계획이고요. 이천이십칠 년 삼 분기 준공 후에 사 분기에 양산을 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목표로 하고 있어요. 생산된 구형 흑연은 세종공장으로 보내지면서 천연 흑연 음극재로 가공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설비 구축 과정에서 포스코그룹 전체의 기술, 설비 역량이 투입되고 있고 전력과 뭐 자동화에 대한 인프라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투자는 국내 음극재 공급망 내재화 및 중국에 대한 의존 탈피 전략의 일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조금 짚어드리자면 우리가 계속해서 중국 거 쓰지 말자, 중국 거 쓰지 말자 해가지고 미국도 외치고 있고 우리나라도 똑같잖아요. 솔직히 나도 막 뭐 진짜 저렴한 물건 하나 시켰는데 Made in China라고 이렇게 스티커 하나 딱 붙어서 오면 나도 솔직히 좀 열받아. 얘네 왜 이렇게 Made in China를 강조하는지도 모르겠고, 근데 얘네 땅덩어리가 넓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실질적으로 공장이 돌아가는 거하고 중국에서 만들었다, 이거하고는 조금 약간 다른 느낌인 거예요. 중국에서 만들어도 결국 공장이 우리나라가 관리를 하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뭐 미국에서 계속해서 뭐 양극재, 뭐 음극재 이런 공장들 계속해서 증설하고 있고 capa 늘려나가고 있잖아요. 이런 내용들도 물론 이제 유통기한이라는 중요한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공급처, 수요처가 같이 나란히 붙어 있어야 된다, 가까운 위치에 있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조금 이제 작용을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다른 나라에서 만든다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뭐 나쁘다, 뭐 솔직히 저도 열받긴 하는데 무조건 나쁘다, 이런 색안경은 조금 벗어서 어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도 있겠다. 근데 뭔 소리 하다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 배터리 음극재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음극재. 어, 음극재 핵심 소재의 국내 공급망 구축. 자, 흑연은 배터리 음극재에서 필수적인 중간 소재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얘가 왜 그러냐면 배터리의 성능 그리고 비용에 대한 구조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줍니다. 그동안 전 세계 공급의 대부분이 이 중국 얘네들한테 의존을 하고 있었어요. 그에 따라서 이 중국계의 음극재 비중이 높다 보니까 중국 정부가 수출에 대한 통제죠. 수출에 대한 통제 조치를 강화하면서 공급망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진짜 까딱하면 우리는 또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언제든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심리적으로 불안할 수밖에 없다. 어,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되는 거고요. 따라서 비중국, 중국 걸 안 쓰는 공급망 확보는 글로벌 오이엠 수요 확대에 굉장히 유리하다. 이거는 여러분들 기본적인 상식이니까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국가적 전략과 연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한국 정부가 핵심 소재를 경제 안보 품목으로 지정하고 지원을 확대하는 배경 속에서 국내 생산 기반 확대는 산업 경쟁력 강화와 굉장히 밀접하게 맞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원료, 뭐 중간 소재, 아니면 완제품 이렇게까지 통합 공급망 구축을 한다고 하면 이번 구형 흑연 공장은 천연 흑연 음극재 완제품으로 이어지는 공정의 중간 연결고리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체크해야 될 부분들 뭐가 있습니까? 이십칠 년 양산 시점이라고 했죠. 당시의 공급 계약은 또 이제 이건 또 언제부터 하는지, 그러니까 양산을 하긴 하는데 또 이제 공급에 대한 계약 시기, 어, 글로벌 오이엠 고객사에 대한 내용들도 또 중요하겠죠. 누구랑 얼만큼 하는데, 언제부터 하는데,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구형 흑연 생산에 대한 부분은 이제 공정의 수율과 그리고 뭐 이제 비용에 대한 경쟁력 요런 것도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양산을 한다고 했지 얼마에 팔 거고 얼마에 공급할 거다 뭐 요런 것들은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중국 경쟁사에 대비를 했을 때 실질적으로 경쟁력이 있는 내용인 거냐, 어, 이 내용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공급망 가치사슬 내에서의 포스코퓨처엠 포지션입니다. 포지션. 기존 음극재 기업 대비해가지고 얘네들이 진짜 확실한 차별성을 확보를 할 수 있느냐, 기존에 잘하고 있는 애들도 있는데 얘네들이 진짜 걔네들을 뛰어넘으실 수가 있느냐, 이게 이제 포인트인 거고요. 그리고 정부 정책과 보조금 인센티브 연계에 대한 가능성, 산업 정책의 지원폭과 실효성에 대해서 우리가 또 체크를 해봐야 된다. 자, 종합적으로 요약하면 엘에프피의 양극재 제이브이 합작 투자는요, 이에스에스 및 보급형 이브이 시장의 빠른 성장에 대응하기 위한 생산 능력 확대다. 그리고 기존 사업 구조에서 중요한 전략적 확장 포인트다. 솔직히 제가 지금까지는 좀 좋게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또 어떨 것 같아요? 이게 결국에는 중국계의 기업 기술, 그러니까 중국 기술을 갖다 쓴다는 거거든요. 생산은 한국에서 하는데 기술은 중국 거야. 근데 사실 여러분들 우리가 인정을 할 거는 해야 되는 게 이 엘에프피의 경우에는요, 이미 기술 경쟁이 끝난 시장이에요. 솔직히 인정을 할 건 인정하고 가야 돼. 씨에이티엘 그리고 뭐 비와이디 그리고 씨엔지알 얘네들이 수율, 원가, 공정에 대한 노하우 전부 다 <laughs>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스코퓨처엠이 선택한 게 뭐냐면 이 기술에 대한 자존심, 이 자존심을 지킬 것이냐 아니면 속도와 수익성, 실질적으로 돈이 되는 이 시장에 대한 진입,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두 가지 중에서 후자를 선택한 거예요. 예, 자존심이 밥 먹여주냐, 어, 우리는 빨리빨리 돈 벌 수 있는 이 시장에 참여를 하겠다라고 이제 선택을 한 거고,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에서 그나마 생산을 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미국이랑 유럽도 있잖아요. 미국이랑 유럽, 얘네 입장도 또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 얘네 입장에서는 또 중국 기술이지만 중국산은 아니야. 애매하지만 좀 현실적인 대안이죠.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받아들일 때는 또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나름 대안책을 찾은 거다. 뭐 좋게 얘기하면 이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제이브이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어, 이브이보다는 이에스에스용이 진짜 핵심이거든요. 왜냐면 엘에프피 같은 경우에는 저가의 이브이 이미지가 굉장히 강해요. 저가, 저렴한 가격. 진짜 수요의 폭발 구간은 무조건 이에스에스입니다. 왜냐면 이에스에스는 에너지의 밀도가 아니라 안전성, 그리고 수명, 그리고 가격이 전부거든요. 그래서 엘에프피가 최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포스코퓨처엠은 뭐 이브이의 chasm, 뭐 이에스에스 성장을 동시에 계산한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포스코퓨처엠에 대한 뭐 간단한 이슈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는데, 어, 사실 차트상으로 봤을 땐 제가 포스코 홀딩스, 뭐 포스코 퓨처엠, 뭐 전부 다 어, 기존에 말씀드렸던 내용 안에서 놀고 있죠. 예, 수정사항 없고요. 저는 아직까지도 상승 관점 안에서 보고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가격대를 또 버텨줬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때는 제가 진짜 여러분들 저렴한 가격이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뭐 십구만 원이든 십구만 팔천 원이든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결국 갈 놈은 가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 전망과 모멘텀에 대해서 충분히 다시 한번 상승 랠리를 가져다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지금 뭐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뭐 이렇게 계속 해가지고 어, 음봉만 나오고 있을 때 아, 좀 이거 걱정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실 때가 아니라 우리가 조금 더 기회로서 잡으실 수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내가 장중회전 브리핑이 필요하다, 뭐 현실적인 타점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링크 누르셔가지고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링크 누르고 전송 버튼 누르시면 어, 소통방 전부 다 입장 가능하시고요. 여기서 종목에 대한 추천, 여기 우측에 보이시는 것처럼 종목 추천도 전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해서 내가 단 한 주라도 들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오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전부 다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어, 꼭 들어오셔서 궁금하신 것도 많이들 물어보시고 필요하신 것들 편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포스코퓨처엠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